할렐루야. 7월 26일 정오의 샘 한기채 목사입니다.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22절 말씀입니다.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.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이 제자들 찾아가셔가지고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예수님도 이 세상에서 보혜사로 우리와 함께 계셨지만은 또 다른 보혜사인 성령님을 보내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셔서 승천하시면서 그 예수님의 사역을 성령님께서 동시다발적으로 어느 곳에서나 또 언제나 그리고 누구에게나 그렇게 부어주셔서 주님이 하셨던 일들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때만큼 우리가 부흥이 필요한 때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부흥을 우리가 간구하고 기도해야 되는데 그 부흥의 역사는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고 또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 부흥의 역사가 우리 주변에 일어나게 됩니다. 역사 가운데에서도 그 웨일즈 부흥운동이었다든지 또 1907년에 평양에서 있었던 그 부흥운동이라든지 얼마 전에는 애즈버리 대학에서 일어났던 이 부흥운동들이 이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회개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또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일어나는데 이 코로나 19 이후에 교회가 이제 회복을 넘어서 부흥으로 나아가야 되겠습니다. 레티카우만 여사의 글에 보면은 어느 목회지에 부임했는데 좀 한 10리 정도 떨어진 그곳에서 설교를 해달라고 하는 부탁을 받았는데 비가 오는 날씨에 참 어떻게 거기 가고 갈 수 있나. 또 한편에는 그 집회가 아마 취소되었으면 그런 생각도 했는지 모르는데 다행히 그 자동차로 거기에 데려다 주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따라 나섰는데 가보니까 7명 모여 있었다고 그래요. 그래서 설교를 하는데 사실은 자기도 놀란 것은 설교하는 그 순간에 자신은 그렇게 열정적으로 열심히 나오지는 못했지만은 성령이 임재하는 것을 느낀 겁니다. 그리고 그 7명 가운데 2명이 주님을 영접하고 구원을 받는 그 역사가 있었고, 또 그 가운데 있었던 분이 내일도 또 모레도 계속해서 좀 말씀을 전해달라 그래가지고 다른 계획을 좀 제껴놓고 그 다음 날 가서 말씀을 전하는데 25명 정도 사람들이 모여서 말씀을 들었고, 몇몇 사람들이 복음에 대한 질문을 하는 사람도 있었고, 그리고 또 그 가운데 두세 명이 주님을 영접하게 되고, 이런 식으로 해서 2주 동안 계속해서 집회를 진행을 하면서 70명 이상이 회심했고, 또 주일 아침에는 그 가운데 40명이 교회에 등록을 하게 돼서 세례를 주고 하는 이런 일들을 통해서 그 웨일즈의 그 부흥운동이 일어나는 과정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했을까 궁금했는데, 이제 이 역사가 가능하게 됐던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. 그곳에서 한 60마일 정도 떨어져 있는, 한 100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어느 선생님이 그 지역에서 부흥의 집회가 있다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는 학교를 일찍 파하고 집에 돌아와서 매일 30분씩 중보하면서 기도했다는 거죠. 그래서 사실 설교자도 처음에는 별로 내키지 않았고, 또 처음에 모인 사람들도 변변치 않았지만은 중보하는 사람의 그 기도를 통해서 이곳에서 하나님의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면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됐는데, 결과적으로 그때 회심하고 돌아와서 세례받은 사람들 보니까 그 중보기도했던 사람의 이웃, 친구, 또 동생, 조카 이런 사람들이 그 안에 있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이 부흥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, 또 그 부흥의 열매는 바로 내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에게 나타나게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. 우리 교회가 9월 17일에 이제 전도 그 다음에 우리 전도 대상자들 모아가지고 그 통합 예배를 진행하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는데요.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도해야 될 사람, 주변에 있는 사람들부터 작정을 하고 또 그들을 위해서 먼저 축복하는 기도를 계속해서 8월 한 달 동안 우리가 하고, 그리고 결국 그들에게 권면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 또 성령이 역사하심으로 그들이 변화되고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어야 되겠습니다. 제게 불어넣으소서 하나님의 숨결을 온전히 당신의 소유가 되도록 이 비천한 자가 거룩한 당신의 불로 타오르도록. 성령님, 주님께서 저들에게 숨을 불어넣으시면서 성령을 받으라 하셨는데 저에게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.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 속에 오셔서 우리를 먼저 새롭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, 위해서 기도해야 될 사람들 생각나게 하시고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의 성령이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이번 기회에 구원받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. 우리 교회 부흥이 일어나게 하시고 한국교회 부흥이 일어나게 하시고 이 코로나19 이후에 회복을 넘어 부흥의 역사가 전 세계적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